주짓수를 배우는 데 있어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수많은 기술과 움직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술의 연속성을 이해하고 이를 실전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것은 시간이 걸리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면 훨씬 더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초보자들이 기술을 효과적으로 기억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몇 가지 팁입니다. 첫 번째, 반복 연습의 중요성. 기술을 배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반복입니다. 기술을 몇 번 실행해보고 넘어가기보다는 몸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때까지 같은 기술을 반복적으로 연습하세요. 꾸준한 연습은 근육 기억을 형성해 실전에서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듭니다. 한 가지 기술에 대해 하루에 50번 정도 반복해보세요. 연습은 배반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기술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기. 주짓수 기술은 단순한 동작의 조합이 아닙니다. 기술이 왜 그렇게 작동하는지, 상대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압박을 가하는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의 원리를 알게 되면 다양한 상황에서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기술을 배우며 항상 왜 이 동작이 효과적인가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세 번째, 기술을 연결하는 연습. 각 기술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만 주짓수의 진짜 묘미는 기술들을 연결하는 데 있습니다. 한 기술에서 다른 기술로 부드럽게 전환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스파링 중에 자신이 연습한 기술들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세 가지 기술을 선택해 하나의 연속적인 시퀀스를 만들어 연습하세요. 예를 들어 가드 패스에서 마운트로, 마운트에서 submission하기 같은 흐름입니다. 네 번째, 시각적 학습 활용. 수업 시간 외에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시각적 자료를 보며 학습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보며 기술을 복습하고 실제로 따라해보며 몸에 익히세요. 믿을 수 있는 주짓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짧은 클립을 반복 시청해보세요. 다섯 번째, 노트를 작성하기. 주짓수를 배우면서 기술 노트를 작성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수업에서 배운 기술이나 새로운 팁을 적어두면 기억이 오래가고 복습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간단한 설명을 추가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노트 작성 후 한 주의 끝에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섯 번째, 꾸준하게 스파링 참여하기. 기술을 익히는 데 있어 가장 좋은 방법은 실전 경험입니다. 스파링은 기술을 실제로 적용하고 부족한 점을 발견하며 동료들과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기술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 수 있지만 계속 도전하세요. 스파링 후에는 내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이 부족했는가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곱 번째, 관장님 혹은 사범, 체육관 선배들에게 질문하기. 주짓수 도장에서 관장님이나 더 경험이 많은 동료는 가장 좋은 자원입니다. 기술을 잊어버리거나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주저하지 말고 질문하세요. 대부분의 주짓수 체육관은 친절하고 서로를 돕는 분위기입니다. 질문할 때는 구체적으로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세요. 마지막으로 주짓수는 단기간에 모든 것을 배우고 익히는 무술이 아닙니다. 꾸준함과 인내가 가장 중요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배우는 과정 자체를 즐기세요. 시간이 지나면 기술이 자연스럽게 몸에 스며들고 더 높은 수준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